굿잡!
고카프 신상품이 많이 나왔네.
<laughs> 올해 마지막 전시회입니다.
그러니까 킨텍스에서 신상을 많이 공개해야지.
수원에서
여기 지금 신상이 많이 나왔는데?
전초전으로 먼저 선보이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수원에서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킨텍스에도 다 나와요? 아니, 대표님들이 왜 그러지?
고카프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전국 최저가 고카프를 위한 제품을 하나 만들어 달라.
이거 어떻게 보면 세계 최저가일 수도 있어.
이벤트 존에.
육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아, 그럼 이제 용품으로 바꾸세요. 이제. <laughs> 특색이 있는 제품을 고카프 전시장 이벤트 존에서만 한정판을 가성비 있게 제품을 구매하고,
계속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고. 사면은 밑지는 제품들은 아니에요. 그 가방도 주고.
고카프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완전 그냥 원가에 어느 박람회도 이 가격에 이 제품을 볼 수 없고 구매할 수도 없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됩니다. 일반 인플루언서나 유튜버가 아니더라도 더 레드 멤버스에 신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전국의 고카프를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스타벅스를 캐러멜 라떼를 삼천 개야? 하루에. 그러면 티켓 뽑네.
아, 당연히 무조건 오전에 오면 다 받을 수 있는.
달달하게 시작할 수 있네.
그렇죠. 뽕 뽑는 겁니다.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누구세요?
김대리요.
김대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여기 수원메쎄 고카프에 왔어요.
가보시죠.
고!
수원 메쎄에 왔습니다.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아, 오늘 저희 그 강염 버너 만나러 왔죠?
너무 안타까워. 오, 여기서 돈을 준 것도 아니고 제품을 준 것도 아니고, 아, 제품은 줬다. 형님, 누님, 동생, 친구들께 추첨을 통해서 이벤트 상품을 줄 수 있게 제품은 제공을 해주셨는데 요 가격이 너무 착하고 제품이 너무 좋아. 근데 이게 한정판이에요. 이게 업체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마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이벤트죠. 진짜 이벤트. 자기네 브랜드를 알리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보시면 아시잖아요. 이 가격이 원버너 플레이트가 십만 원 미만대도 없고 또 이게 강염 버너가 십만 원 미만대도 없는데, 아무튼 가보시자고요. 저도 이 제품을 몇 개 드리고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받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섯 분께 이 강염 버너를 보내드립니다. 잘한다! Good job! 아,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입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고카프 국제 아웃도어 캠핑 앤 레포츠 페스티벌.
고카프 국제 아웃도어 캠핑 앤 레포츠 페스티벌에 왔습니다. 난 이런 게 참 좋아. 관람 안내, 초상권 사용 동의 안내 이런 거. 응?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스 배치도를 한번 보자. 이쪽에 들어오는 출입구가 이렇게 있고, 들어와서 아, 이번에는 캠핑 용품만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 뭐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 쿠디, 카즈미, 어반사이드, 아바웃도, 모비가든, 라이트 형제, 온라인프로, 포레니아, 하이그라운즈, 어반러쉬, 뭐 리베르, 센트펜, 캠필, 제드코리아 이런 식으로 쫙 캠핑 용품들 위주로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요걸 보러 왔어요, 사실. 이벤트존, 이벤트존.
음.
일로 오세요. 이벤트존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네. 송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굿잡!
고카프.
<laughs> 또 수원의 마지막 전시회를 오셨군요.
아니, 이 신상품이 많이 나왔네.
네, 맞습니다. 올해 마지막 수원 고카프이기 때문에.
마지막 수원 고카프면 고카프 이제 안 해요?
아, 아닙니다. 올해 마지막 전시회입니다.
그러니까 아, 수원에서.
수원에서. 네, 그렇죠. 이제 어, 끝입니다.
아, 수원은 그럼 여기가 끝이야 이제?
올해는 끝이고 이제 내년에 삼월 달에 또 수원에 찾아오고, 이제 킨텍스 시월 초, 십일월 말 고카프는 딱 두 번 남았습니다.
아, 근데 팀장님, 킨텍스에서 신상을 많이 공개해야지.
네.
여기 지금 신상이 많이 나왔는데?
아유, 전초전으로 먼저 다 선보이시겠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킨텍스에도 다 나와요?
아유, 확정된 건 아닌데 우선적으로 수원에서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대표님들이 왜 그러지? 여기 수원은 <laughs> 규모가 솔직히 좀 작잖아. 근데 나는 신상이 많아서 깜짝 놀랐네.
그렇죠. 네, 가성비로 알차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 신상은 따로 보여드리겠지만 그보다도 너무 안타까워서 찾아왔어요.
네, 예. 어떤 것 때문에?
아니, 말도 안 되는 하이그라운즈랑 고카프랑 기획적으로 한 거 있잖아요.
네네. 네네. 아, 네. 저희가 고카프랑 하이그라운즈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벤트 존에서 특별한 제품을 선보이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전국 최저가.
이거 어떻게 보면 세계 최저가일 수도 있어.
아, 그런가요?
왜냐면 그거 갖고 와가지고 인증 받으려면 한국가스안전공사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그 인증을 받으면 이거보단 비싸질 것 같거든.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저희가 요청을 했습니다.
아,
고카프를 위한 제품을 하나 만들어 달라. 그래서 이 전시장에서만 꼭 구매하고 살 수 있도록.
그 어, 어느 부스에 있죠?
어? 여기 있습니다. 이벤트 존에.
아, 여기 이벤트 중에 그러니까 여기서 보자 그랬구나.
네, 이벤트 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폴딩 박스였나요? 아니잖아요.
아, 폴딩박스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요즘 다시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아, 유행이고 전시 구간에 제가 이거 보름 써봤는데 너무 좋아.
네네. 어, 진짜 써봤어요?
왜? 진짜 써봤, 진짜 써봤어요. 제 영상 안 보셨구나.
와. 아, 봤습니다.
<laughs> 안 봤어, 안 봤어.
<laughs> 봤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다시 왔어요, 지금.
아, 예.
이게 육만 구천구백 원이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아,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십만 원 초반대, 중반대 형성된 게도 저렴하다고 하는 건데, 제가 이거를 보름 동안 진짜 아침, 점심, 저녁까지는 아니지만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무조건 썼거든요.
네. 네네. 음. 저희가 이제 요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하려고 올 초부터 계속 제안을 했는데, 어, 이제서야 이제 성사가 돼가지고 이 가격에 고카프 오시는 분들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쵸. 맞아요. 내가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제 채널 특성이 용품 채널이 아니고 캠핑카 채널이다 보니까 캠핑 용품이 잘 안 돼.
네. 아, 그럼 이제 용품으로 바꾸세요, 이제.
<laughs> 내가 바꾸고 싶다고 해서 바뀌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형님들이 야, 나 캠핑 용품은 안 봐.
바꾸세요. <laughs> 네네네.
캠핑카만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안타까운 게, 아니 무슨 이거는 진짜 내가 이렇게 자의적으로 저번에도 자의적으로 찍었고 이것도 자의적으로 찾아오기까지 했는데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laughs> 네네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조회수가 무슨 어떻게 그게 많은 분한테 좀 알려드리고 좀 제가 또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네, 몇 개 제공받아서 그거를, 이게 한정판이잖아요.
<laughs> 아, 예, 예. 아, 한정판입니다.
계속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고.
네, 맞습니다. 한정판입니다.
그래서 계속 파는 게 아닌데 그게 안타까움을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면서 다 보여드렸거든요.
와, 예, 예.
이렇게 물 위에서의 식사를 이렇게 다, 이야, 기가 막힙니다. 산중 물 속에 있는 버너입니다. 다리를 이빠이 올려주십시오. 자, 연결할 줄 알아?
이걸 열고 탁탁이 있어서 너무 좋다.
어, 딱딱. 낮이라 불이 보이진 않습니다. 아, 잘 보이네. 오, 이 정도면. 네, 와, 완벽한데? 크, 기가 막히네.
버너가 동그래서 좋다.
그지? 이게 과대불판 현상이 없잖아. 어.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얼마나 맛있게요. 버너를 갖고 왔습니다.
어, 이게 무슨 번호야? 신기하게 생겼네?
그죠, 형님? 어, 센데요?
이거 되게 센 거야.
응.
날 더우니까 뭐 먹으려면 그 촛불에서
감사합니다. 저는 요, 아, 벌써 먹어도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이걸요?
그럼, 내가 다 익었어, 지금. 부탄가스보다 훨씬 안전한 건데.
들어가. 어, 어.
어우. 이렇게 과대불판 써도 되나? 아, 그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가스가 밖에 있잖아.
여기 박스에 있잖아.
어따, 이거 맛있겠다. 열일하네, 열일해. 아, 이거 잘 갖고 왔네. 그죠?
잘 갖고 왔어.
응. 나 이거 솔직히 요 미세 조절이 되는 게 너무 마음에 든다. 야, 이게 촛불처럼
그러네. 다른 건 줄이다 보면 훅 꺼져버려.
꺼져버리잖아.
화력 있어요.
화력도 세고.
어, 그게 마음에 들어.
쓰기도 너무 간단해서 좋아.
괜찮지? 야, 네가 쓰기 좋다는 거 처음 들어봤다.
그럼 술 주니까 지금 술 주고 있어.
아, 소주 먹고 취했구나.
그.
네. 이렇게까지 보여드렸는데 무슨 이 알고리즘의 장난인지 망했어요.
네네.
<laughs> 안 떠요.
아, 안 뜨는군요. <laughs> 아, 예.
그래서 다시 왔습니다. 네, 솔직히 정말 죄송한데 고카프 영상을 찍기에 앞서 이걸 먼저 알려야겠다 싶어서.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런 이벤트 존을 구성하는 게 뭐냐면, 뭐 오셔가지고 신상품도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싼 가격으로 좋은 제품을 구매할 수도 있긴 하지만, 고카프만의 특색이 있는 제품을 저희도 보여주고 싶었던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제안을 한 거죠.
아.
고카프 전시장 이벤트 존에서만 한정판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강염 버너를 저희가 제안을 해서 또 하이그라운즈랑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수원 고카프에 오시는 분들이 가성비 있게 제품을 구매하고 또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또 이벤트 존을 구성을 했습니다.
네. 사실 그래요. 여기 있는 이 친구들도 지금 가격이 좋게 나온 친구들이에요.
네네.
그래가지고 사면은 밑지는 제품들은 아니에요.
네네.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이 훨씬 싸고, 이런 친구들도 신상도 보이고 이것도 신상 보이고 이런 친구들, 난 이거 꼭 있어야 된다고 본다.
네, 맞습니다. 음. 네네. 어. 아. <laughs> 어, 맞습니다.
그리고 가방도 주고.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이 가격이라는 게 이게 사실 뭐 밑지는 장사는 없다고 하는데 난 이렇게 봐.
네네.
이거는 뭐 수수료 빼고 못 빼면 내가 봤을 때는 일단 그냥 똔똔인 것 같아 그냥.
어, 그렇죠. 고카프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완전 그냥 원가에 구매할 수 있도록.
예. 이거 진짜 알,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모르니까. 왜냐면 이분이 장사하겠어?
그러니까요. 저는 절대 장사하지 않습니다.
장사를 하지를 못하지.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좀 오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걸 찍으러 왔습니다.
<laughs> 네. 어느 박람회도 이 가격에 이 제품을 볼 수 없고 구매할 수도 없습니다.
이거 진짜 이벤트성으로 만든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 그거를 좀 하, 알아줘야 되는데.
맞습니다.
그런 여긴 어디죠?
수원메쎄 고카프 수원역에 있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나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이게 다시는 안 올 기회입니다. 팔월 삼십일 금요일부터 구월 일일 일요일까지 요거, 난 요거만 사가도 이거 샀다 팔아도, 아, 그쵸.
네. <laughs> 뽕 뽑는 겁니다.
쓰다가 팔아도 내가 막, 아, 이건 이거 정도 하나는 내가 쓰다가 팔까?
<laughs>
전 잘 물건을 샀다가 중고를 잘 못 팔거든요.
아, 네.
네, 어쨌든 영혼 없이 저렇게 내가 요, 요 행사 국제 아웃도어 캠핑 앤 레포츠 페스티벌 때문에 왔습니다. 뭐 때문에? 이 친구 때문에.
이 친구 때문에.
네, 팀장님.
아, 저희 그 명칭도 있습니다.
네,
수원메쎄 고카프 The Final Season. 고카프가 벌써 삼십오 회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십이 년간. 대단하지 않습니까?
팀장님 진짜 오래 해먹었다.
네. <laughs>
근데 명실상부하게 지금 업체들께서 입을 모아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네, 어떤 건가요?
고카프가 지금 제일 낫다고.
아, 제일 낫다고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업체들 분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왜 그러냐.
네네.
고카프는 항상 전날에 이 프레스 데이를 만들잖아요.
아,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미디어 데이.
미디어 데이. 예.
그래가지고 자유롭게 이제 우리 유튜버나 뭐 블로거 분들이나 뭐 인플루언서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일반인들도 뭐 내가 만약에 인, 인스타그램을 한다 그러면 다 그 인플루언서예요.
네네네. 어, 예, 맞습니다. 예, 예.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다 촬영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렇죠.
아, 이런 거 얘기해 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리고 저희는 더 레드 멤버스라고 연초에 모집을 하는데, 일반 인플루언서나 유튜버가 아니더라도 내가 여기 관심 있고 미리 와서 좀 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더 레드 멤버스에 신청을 하시면 선정이 되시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전국의 고카프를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이거 너무 좋은 거 알려준다. 이게 나한테 손해인데.
<laughs> 플러스 일 인까지 무료.
알았습니다.
<laughs>
내가 뭐 이러려고 태어났는데 뭐 이런 거 열심히 해야지.
아, 맞습니다.
잘했죠?
네.
어쨌든 저는 이게 너무 안타까워서 온 거기 때문에 전 제발 요런 친구 많이 좀 애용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왔습니다.
네네.
예, 이런 좋은 행사라는 그 갑자기 왔지만
좋습니다. 네네. 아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오셔가지고.
예, 못 온다 그랬는데.
네.
예, 요새 고카프 내가 많이 못 오고 있는데
<laughs> 아, 예. 해외에 너무 다니시냐고.
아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아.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대신 요런 이벤트 행사를 설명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요. 어, 여기서 부스 판매하시나요?
네네. 어, 아닙니다. 여기는 하이그라운즈 담당자 분께서 직접 설명을 하시면서 뭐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직접 판매도 안 하는데 설명해 주신 것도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갑자기 찾아왔지만 또 이렇게 <laughs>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런 여기는 어디죠?
수원메쎄 고카프 굿잡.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한번 찍어줘. 오시면 스타벅스 드린다고.
아, 어디 어디 어디요? 아, 진짜로? 여기 오면? 아, 이 스타벅스를 캐러멜 라떼를 삼, 삼천 개야?
삼천 개 드립니다. 하루에.
괜찮네. 그러면 티켓 뽑네.
아, 당연하죠.
한 사람당 하나.
그렇죠.
야, 선착순.
선착순.
와, 그건 진짜 좋겠다.
무조건 오전에 오면 다 받을 수 있는 거죠.
야, 그러네. 들어오면서 일단 달달하게 시작할 수 있네.
그렇죠, 그렇죠.
아, 오케이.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굿잡. 아, 이거 진짜 너무 이거, 이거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괜찮긴 하더라고, 진짜.